아,
진짜 십 년 전에 거기 살았거든. 정신 나갔어.
아,
안쪽도 있구나.
음, 드십시다.
잿방어, 광어, 청어, 도미 올려드렸습니다.
청어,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삼치, 잿방어, 광어, 청어, 도미.
걱정되시네. 이제야 셰프님
<laughs> 아까 정신 없었지?
성산에서 다 올리고.
맛있겠다. 천천히 먹어, 언니. 감사합니다. 어. 음, 맛있겠다. 여기 근처에 회사가 있어. 어, 감사합니다. 음. 아, 색깔 너무 좋다. 아, 이런 조리.
초콜릿, 초콜릿 좋아하셔가지고 조금 이제 그것도 갖다 놓으면 많으시면 말씀하세요. 줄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저 콜라예요. 네. 감사합니다.
짠. 짠. 술은 아니지만. <laughs> 관자다. 왜, 왜, 왜? 응. 접시
벤자리.
벤자리.
예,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 쪽에서 나오고요.
아, 아, 벤자리. 무슨, 무슨, 뭐가 그렇게 특별하길래.
너 가면 놀래.
예, 피카츄, 요즘에는 피카츄 행사하거든요. 예.
포켓몬. 응.
은혜가 이렇게 빵 터져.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니? 야, 나 턱이, 턱이 아파, 지금.
거의 진심이었구나.
어, 혈액형으로 감사합니다. 맞아, 요새는 엠비티아이로 해야 돼. 요새 혈액형 얘기하면은 옛날 사람 취급당해.
확실히 올려주셨어.
오늘 희대의 사건 씨씨티비를 셰프님이 끄시다.
아, 나 이걸로 한, 한 달 놀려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어떡해.
<laughs> 어, 어떡해. 아니, 내가 저번에 일본 그릇이 사고 싶어서 봤더니 다 made in China인 거야. 근데 그건 사면 안 된대. 오, 감사합니다.
왜, 왜? Made in China가 안 돼?
응. 토마키. 응. 아, 깔끔하다.
음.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 테라스 너무 예쁘다. 사진 잘 나오겠다. 아, 맞는, 맞아. 매종이구나. 좋아, 마시자.
또 너무 맛있어.
아, 이게 집이야?
아, 여기 가게. 여기가 프랑스 요리인가?
아, 우, 어. 와, 한남 투어.
아.
아, 포켓몬!
지금, <laughs> 지금 배스킨라빈스 투어 중이네.
아, 오, 와, 줄 섰어, 포켓몬 때문에.
견학 투어. 아, 줄 섰어? 아, 그래? 아, 포켓몬을 안 사는 사람 그냥 들어가도 되잖아.
아, 여기. 근데 이거, 우와, 크렘블레.
맛있겠지, 이거. 음.
어. 아니야, 귀엽다. 언니 뭐 먹고 싶어? 어, 사자, 사자.
아, 지금 너무 배부르지만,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어. 언니 먹고 싶은 거 하나만 해서 반띵하자.
아, 예술처럼.
아, 이런 식으로 약간 다 꾸며놨구나. 어. 어. 네. 동영, 이게 동영상 찍고 있거든? 그냥 나 나오게만 그냥 하나.
음? 네.
아, 이렇게들 하는구나. 너무 멋있다. 어. 우와. 어, 내가 모르는 또 이런 예술가의 세계.
이래 또 매정스럽게 하나 찍어드릴게요.
들어가시죠. 우리 언니의 뒤태를 좀 훔쳐가겠어.
아, 오늘은 뒤태가 좀
<laughs> 얼굴 잘 가려줄게. 아, 음. <laughs> 무대 체질. 들어가겠습니다. 어디 앉을까요?
아, 너무
아, 어. 여기도 좋고, 어, 어디 앉을래? 도 있어, 언니, 여기.
어디도 좋아? 아, 여기
어. 맛있겠다. 어.
사장님 이 층에도 또 자리 있죠?
빈자리는 확인해 보셔야 돼요.
아, 한번 가보.
아, 한번 잠깐만요.
어. 다 맛있겠다.
너 화장실 먼저 가 있어. 나 옷.
어, 아니, 같이 가. 같이 자리 맡고 가자. 어.
실내에서는 마스크 껴야지.
어, 아까 밑에 끼라고 서 있더라고. 그래서. <laughs> 짠. 와, 자리가 없어?
이 층이다, 이 층이 딱.
이 층이나? 어. 여기 뭐야?
이거지.
어.
이거지, 이거. 여기 앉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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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너는 아야?
나 아이스 라떼.
아이, 너도? 웬일이야?
나는 라, 나 라떼. 음. 참 예쁘다.
아, 음, 맛있어, 맛있어.
네, 캐러멜. 너무 귀엽죠?
아, 귀여워. 이런 건 또 어디서 하는 거야.
음, 너무 귀여워.
음.
그 머시멜로우가 특별히 생크림이랑 농축돼가지고 이 쿠키랑 완전 이거는 꼭 지금 커피랑 같이 먹어야 되는 쿠키이기 때문에 특별히 은혜가 지금 배가 너무 부르지만 어, 삼분의 일만 이 쫄깃한 맛을 한번 느껴보라고 살짝 자르겠습니다.
아, 음, 로터스. 음, 맛있겠다. 아닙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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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와, 마시멜로 장난 아니다.
약간 초코파이, 초코파이 그런 머시멜로우처럼 이렇게 쫀쫀해요.
우와, 대박. 음, 우와, 마시멜로 많이 들어갔네.
<laughs> 그리고 약간 시나몬 향기가
어, 맛있겠다.
커피랑 꼭 먹어보라고 좀 협- 협박을 해서 억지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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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머시멜로가 안에 있어서 안 질려. 안 팍팍하지 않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아, 이거 진짜 마시멜로 요물이네, 이거. 음, 진짜 맛있다.
그치? 그 일반 초코파이 그게 아니야.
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